조금 지저분하지만 어, 입술 좀 발라볼까? 잠시만 위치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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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제가 진짜 완전 지금 쌩얼, 완전 초쌩얼이거든요. 아, 피부도 안 하고 입술도 안 바른 상태여서 좀 더럽긴 하지만 살짝, 살짝, 아주 살짝, 살짝. 어? 안 보이네 얼굴이? <laughs> 살짝? 보여 위주어? 살짝? 음. 짜잔. 아, 여기까지. 죄송해요. 다시 예나한테 갈게요. 사실 여기 조금 보여주러 제 방까지 온 건 아니었는데. 고마워요, 위즈원. 위즈원이 쌩얼 예쁘다고 해줬어, 예나야.
진짜요? 언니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. 그거 다 거짓말일 수도 있어요. <laughs>
그렇다고 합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진짜 맛있었거든요.
<laughs> 실화입니까? 아무것도 나는 모르지. 아무것도 몰라요.
왜요?
제가 혼자 뭘 한지.
뭘 했는데요?
우리 위즈원이랑 나만 아는 그런 비밀이랄까?
뭔데요?
응?
뭔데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뒷모습 찍었어요?
뒷모습을 왜 찍어?
그래요?
응.